자, 다섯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신혼 초창기 때만 원룸에 살아도 평생 행복하게 살 것 같지 오래 같이 살면 그마저도 질리게 됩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무리 사람이 서로 좋아하고 해도 계속 보다 보면 질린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보고 이제 좋은 거 안 좋은 거 계속 이제 보다 보면 사랑만으로 평생 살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못 사냐 그건 아니고 그런 거죠. 서로 안 좋은 게 있으면 얼마나 맞춰가냐, 예. 서로 얼마나 피해를 덜 주냐, 얼마나 타협할 수 있냐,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에 보면 아마 행복한 결혼 생활하는 게 예전보다 힘들어진 것 같아요. 특히 남자 입장에서 행복한 결혼 생활이 이게 남자 노력으로 좀 힘들다는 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여자분들이 그만큼 좀 까다로워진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해서. 저는 행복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일단 자꾸 남들하고 비교하지 않고 우리 집안 사정, 우리 사는 것만 집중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아는 행복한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 하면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 관심이 없어요. 이거는 결혼한 사람도 마찬가지. 우리 집안만 문제 없으면, 우리 가족들만 아픈 데 없으면, 경제적 문제 없으면 그걸 된 거야. 그런 마인드 가진 분들이 결혼해도 행복하게 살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그런 가정을 꾸리는 분들이 많지가 않아. 요즘 여자분들은 자기들이 이제 결혼하고 있으면 자꾸 이제 주변에 누구하고 비교하고, 잘난 집안하고 비교하고, 잘난 집에 사는 사람과 비교하고, 이런 것들이 일반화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남자를 들여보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 생각 들어요. 우리가 이제 결혼할 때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볼 때 외모만 볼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게 없어도 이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결혼해야 되는데 문제는 그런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그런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좀 너무 어떤 타인의 어떤 결혼 생활을 엿볼 수 있는 것도 너무 많아졌어. 보통 여자분들이 미디어를 많이 보잖아요. 여자분들이 많이 보는 미디어를 보면 대부분 그런 거예요. 결혼 생활을 관찰하는 것들. 그러니까 결혼 생활을 비교하고 이걸 훈수 두는 것들, 그런 것도 많아졌죠. 사실 남들은 잘 안 봐. 왜 안 보냐 하면 남의 결혼 생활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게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거거든. 최근에 그런 결혼 관련 컨텐츠 많아졌죠. 근데 그게 여자들을 망가뜨려요. 완전 망가뜨려요. 왜냐? 자꾸 비교하게 만들거든. 본인 가정만 잘 도우면 자꾸 다른 가정하고 비교하면서 훈수두게 만들어요. 싸움을 좀 키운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TV에 나오는 어떤 결혼한 가정 중에 멀쩡한 집안이 있어요? 없죠. 골물대로 심하게 골문 집안 보여줘가지고 오히려 미혼 남녀 입장에서, 결혼 안 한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저런 걸 보고 있으면 결혼 생각이 뚝 떨어져요. 누가 결혼하자 할까? 나도 저런 가정 가지면 얼마나 힘들까? 나 같으면 감당 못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 드는 프로그램 많죠. 과연 결혼을 하려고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결혼을 뚝 끊어버리려고 하는 건지 제가 봤을 때 후자가 강한 것 같은데, 그래서 옥탕이 다시 모르겠지만 나라에서 이런 결혼 관련, 결혼에 대한 갈등을 조장하는 프로그램을 제재하겠다고 했거든요. 방통위에서. 근데 아마 다 제재해야 될까 아마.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가뜩이나 우리나라 결혼 안 하고 있고 점점 혼인율이 감소하고 있는데 자꾸 자꾸 이제 잘못된 결혼 생활 자꾸 미디어에서 보여주고 그걸 가지고 비교하는 프로그램 보여주고 하면 누가 결혼할까? 누가? 저런 거 보여주면서 남자 보고 결혼하라고 하면 할까요? 누가 하겠습니까? 결혼 준비하다가도 저거 보고 있으면 아, 결혼 안 하겠다 마음먹지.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인해 정보의 홍수로 대다수의 휴먼들이 바보가 되어버린 휴먼들과 무지성을 어울리고 미디어를 즐겨볼 때는 몰랐는데 무의미한 인간관계를 끊고 TV도 끊고 나니 그때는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더라 라고 적어졌습니다. 아까 반말체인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정보의 홍수입니다. 그런데 정말 좋은 정보의 홍수가 아니라 쓰레기 정보의 홍수입니다. 쓰레기 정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터넷으로 건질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인터넷에 검색만 나온 정보는 사실상 정보가 아니에요. 그거 안다고 해서 우리가 막 갑자기 생활수준이 좋아지고 괜찮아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인터넷이 생기다 보니 사람들이 뭔가 있잖아요. 좀 게을러졌습니다. 편한 것만 찾고 힘든 건 안 하고 그렇게 돼버렸어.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없어가지고 직접 발품을 팔아야 됐습니다. 제가 좀 그런 장난감 같은 거, 미니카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옛날에는 재래시장을 다 돌았어요. 예, 완전 노가다식으로 3시간을 걸었어. 예. 그렇게 해서 막 건지만 찾고 그랬거든요. 제가 어릴 때는 헌책방도 많아서, 헌책방 많아가지고 사실 그때도 좀 돌아오고 싶어. 왜냐하면 그때 헌책방 책 좀 많이 사놓을 걸. <laughs> 옥탄이 그거 아십니까? 그 헌 잡지가 돈이 돼요. 비트코인보다 더 돈이 높습니다. 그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때 막 그게 헌책방에 잡지도 많았거든요. IQ점프 챔프 많았는데 90년대 잡지 많았는데 그게 요즘 부르는 게 값이에요. 만화책도 많았고 저 그때 만화책도 샀거든요. 거기서 그 다이어트 고고하고 뱀프 곱하기 2분의 샀는데 지금 그 부르는 게 가격입니다. 이제 부르는 게. 예. 그거 잘 보관하고 있어요. 그걸 이사가면서 버렸거든요. 그걸 건당 700원 주고 샀거든요. 700원 샀는데 아무튼 그때 그런 이제 물건 같은 거 구하려면 그냥 직접 부딪히면서 돌아야 됐습니다. 예. 예. 발품 팔면서 일일이 걸어다니면서 돌아야 됐어. 힘들죠, 이게. 힘들어도 거기서 또 얻는 보람이 있으니까 힘든지 몰랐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지금 사람들은 안 돌아다녀. 절대 안 돌아다니죠. 그냥 돌아다니는 자체가 발품을 파는 것 자체가 무조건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온라인. 물론 온라인이 대한민국이 너무 잘 돼 있고 온라인이 좋은 것도 있어 싼 것도 있는데 근데 대한민국의 모든 어떤 아이템을 온라인에 다 담아내지 못해요. 덜 담아내는 것도 있거든요. 부동산도 그렇잖아. 부동산도 사진상에 나와 있는 거하고 실제 매물하고 달라요. 사진상에 찍힌 방 구조하고 실제 방 구조가 다릅니다. 저도 예전에 지금 집 이사 오면서 부동산 이제 카페 같은 몇 개 보고 갔었는데 실망 엄청 많이 했어. 기대보다 넓었다, 괜찮았다 그런 집은 없었어. 한 군데도 없었어. 오히려 더 실망했어. 예. 대부분 사진 찍을 때 줌을 땡겨가지고 약간 방이 넓으면 착시 효과, 예. 일으키게 사진 찍어요. 그래서 좁다는 느낌 안 드는데 가면 다 좁아요. 그렇지, 줌 땡겨서 이제 찍은 방은 다 좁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뭔가 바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덜 꼼꼼해지는 것 같아요. 자꾸 편한 것만 찾고 시간 안 들이고 발품 안 찾고 공 안 들이고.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인간이란 동물은요, 자꾸 훈련을 해야 돼요. 요즘 사람들이 좀 바보가 되는 게 뭐냐 하면 점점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무지성화 되는 게 왜 그러냐 하면 지성을 늘리는 훈련을 하지 않기 때문에, 머릿속에 지식을 넣는 훈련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생각을 하지 않고 움직여요. 그게 무지성이죠. 지금 보면 사람들이 전부 다 무지성화 돼버리고 있어. 생각을 많이 안 해. 긴 글을 안 읽어요. 그래서 맨날 뭐 스마트폰으로 맨날 슬라이드로 요약된 거, 함축된 거, 머리 글자만 있다 보니까 그 안에 숨은 내용이 어떤 건지 찾아보지 않아요. 법도 잘 몰라. 아니, 법 원문을 검색해 찾아보면 되잖아요. 그걸 제가 찾아주고 있습니다. 알려주고 있어. 아, 그래. 그러니까 껍데기만 알고 있지 그 숨은 골자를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게 어떻게 아는 거야? 차라리 모르는 게 낫습니다. 그럴 바에는. 어설프게 할 거면.
그러니까 자꾸 미디어에 약간 낚시성 댓글이나 아니면 이제 광고성 기사 이런 게 낚이는 거야. 매번 낚이는 거죠. 왜냐? 학습 효과가 없으니까. 성찰이 없으니까. 앞으로 사람들은 가면 갈수록 바보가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자기가 바보인지 몰라요. 바보가 너무 일반화돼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 바보들이 많으니까 그냥 바보가 기본 메타로 돼 있는 거야. 정상으로 받아들여. 나만 이런 게 아니라 다 이렇게 하니까. 근데 저는 인간은요, 계속 아날로그틱한 훈련해야 돼요. 아날로그 훈련. 그게 뭐냐 하면 계속 적고 쓰고 읽고 외워야 됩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게 해서 지식을 쌓습니다. 저는 여러분 아시고 이제 메모를 진짜 많이 해요. 제가 나중에 메모한 그 수첩 같은 노트가 있거든요. 그게 옥탄이 제가 30권이 넘어요. 적은 게. 저는 왜 정리하면 일단 적은 마음 편해요. 편하고 머릿속에 오래 남아. 확실히 오래 남아요. 잘 안 까먹어요. 확실히 썰방할 때 도움이 되는 게 제가 이제 얘기해야 됐던 걸 메모했다가 적어놨던 걸 이제 떠올리면 금방 생각이 나요. 근데 요즘에 사람들 적는 사람 있습니까? 하다못해 스마트폰 그 메모 어플 쓰는 사람 있어요? 없을걸요 아마? 없을 거야. 저는 쓰거든요. 저는 한 7년째 쓰고 있어요. 그래서 썰 같은 게 떠오르면 거기다 메모를 합니다. 찾아봐요. 나중에 방송 때 써먹으려고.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죠. 금방금방 까먹죠. 그래서 어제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떤 게 필요한지 까먹죠. 금방금방 까먹어. 점점 무지성화 되는 거죠. 사람이 머리 써야 되는데 머리 쓰지 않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꾸 대단한 얘기만 합니다. 감정 얘기만 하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 지금 사람들이 뭔가 감정적으로 울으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뭔가 팩트나 논리가 있습니까? 없죠. 그냥 짖기만 하죠. 사람들이 인간다운 생각을 하는 게 점점 짐승화 돼버려. 그냥 짖기만 해. 개돼지처럼. 근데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났으면 인간다운 생각을 하고 인간다운 사고를 가지며 인간답게 행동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귀찮아도 계속 메모하고 찾고 읽고 반복해야 됩니다. 네. 긴 장문도 보고 그렇게 훈련돼야 여러분도 머리가 퇴화되지 않아요. 저는 나이 먹고 무서운 게 뭐냐면 까먹는 속도가 빨라지는 거야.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확실히 외우는 거, 이 기억하는 게 예전 같지 않아요. 제가 남들보다는 기억력이 좋은 것 같거든요. 네, 기억력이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근데 예전보다는 좀 떨어지게 느껴져. 저도 잠깐 딴짓하면 까먹어요. 그래서 그런 거 안 까먹으려고 항상 펜을 들고 다녀. 바로 적으려고.
근데 저는 그래도 이렇게 안 까먹으려고 이렇게 물리적인 훈련을 하는데 물리적인 훈련조차도 하지 않은 사람들은 금방 까먹을 거 아니야. 그럼 까먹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머리를 그만큼 안 쓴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만큼 여러분 머리는 둔해집니다. 둔해진다는 것은 뭐냐 하면 자꾸 온라인이나 미디어의 그 달콤한 속삭임, 가스라이팅에 지속적으로 이용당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지성화 되지 않으려면 이런 메모, 책 읽기 이런 것들을 좀 습관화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너무 편한 것만 찾지 마세요. 사람은 어느 정도 불편하게 살아야 됩니다. 밖에도 좀 나가야 되고 좀 걸어야 되고 운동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안 게을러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다섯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